네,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제품 강사 유선영입니다. 네, 제가 제품 강사라고 소개를 하고 있어서 낯설기도 하면서 참 세월이 참 신기도 하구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오늘 20분 동안 여러분들과 또 즐거운 교감하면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제품들 좀 소개시켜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엄친아로? 그렇죠. 엄친아로 키우는 엄마의 작은 습관이라는 조금 건방진 타이틀을 한번 붙여봤어요. 제가 애가 몇 명이죠? 네, 제가 애가 넷이어서 좀 유명합니다. <laughs> 이게 퀴즈는 아니었는데, 그죠? 맞춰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려요. 저희 가족 사진입니다. 예, 가끔 제가 강의 때 써서 아마 보신 분들도 좀 있으실 텐데, 중간에 계신 분이 저희 신랑의 아버님, 그러니까 이제 시아버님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저 있죠. 잘 안 입는 스커트도 있고, 그 옆에 있는 애가 큰애입니다. 큰애. 고1. 그 옆에 있는 애가 셋째, 초등학교 6학년. 그리고 신랑 뒤에 서 있고, 그 다음에 조금 큰 딸내미가 이제 중3 됐어요. 중3 되고, 그 옆에 이제 막둥이가 초3 됐습니다. 사진이 이제 2년 전이니까 이것보다 지금 많이 컸어요. 많이도 낫죠. 네, 손만 잡으면 애가 생겨가지고, 그쵸. 조심성은 없지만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잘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요새 유소장, 유소장 애 잘 키웠어 이런 얘기를 제가 많이 들어요. 제가 경영연구소를 운영하고 있어서 저를 유소장이라고 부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잘 키웠다라고 말씀하시는 얘기를 제가 처음부터 듣지는 못했고요. 애들이 점점 크면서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이게 왜 그럴까? 우리 애 잘 키웠다는 걸 어떻게 뭘 보고 아는 거야? 라고 제가 반문을 해보면 저희 애들은 인사를 잘합니다. 예. 제가 좀 피곤해서 자고 있어도 어머님 다녀오겠습니다 하고 나갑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강의하고 온다 이러면 어머님 다녀오세요. 한번 안아드릴게요 이래요. 예. 밥을 먹으면 밥 숟가락을 놓고 있습니다. 예. 그래야 되죠. 예, 엄마가 밥을 차리고 있으면 뭐라도 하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밥을 먹었으면 돌아가면서 설거지를 해야 됩니다.
예, 밥이 없으면 밥도 할 줄 알아야 되고, 동생이 좀 힘든 게 있으면 도와줄 줄도 알아야 되고, 공부를 해야 할 때 엄마가 별로 잔소리 하지 않아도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알고 스스로 공부하는 습관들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잘 키우고 있나요? 네. 제가 원래부터 그런 아이들을 낳았는지 아니면 제가 어떤 노력을 했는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아이들에게 스스로 해낼 수 있는 힘을 키우는 것이 육아에서 가장 중요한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엄마가 없어도 우리 집이 잘 돌아가면 제가 아이를 잘 키우고 있는 셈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경영자들을 매일 만나는 일을 하고 있다고 아까 잠깐 힌트를 드렸는데, 경영자를 만나면 알 수 있습니다. 이 시대가 원하는 인재가 누구인지 알 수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행복한, 네, 스스로 사람, 넘어져도 털어내고 일어날 수 있는 사람, 함께 어울리고 함께 해낼 수 있는 사람, 공감과 감사, 유머가 넘치는 사람, 자기 관리를 잘하는 사람. 네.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성적이 좋았던 사람은 이제 큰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성적 가지고 너무 애들하고 사이를 틀어지시는 거는 비추입니다. 비추. 그죠? 예, 관계를 잡고 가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아이들을 그래도 시대가 원하는 인재로 키우기 위해서 저는 초등학교 4학년이 되면 이런 교육을 시킵니다. 고전도 같이 읽고 독서도 같이 시키고 자주성이라는 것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발표는 어떻게 하는 것이 맞는지, 그 다음에 생각은 어떻게 표현하는 것이 맞는지 제가 직접 가르칩니다. 바쁜데 저 혼자 가르칠 수 없기 때문에 엄마들을 끌어모아서 돌아가면서 가르치고, 그 돌아가면서 가르치는 일들이 지금은 법인이 되어서 코칭 스쿨이 또 운영되어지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경영자를 만나기 때문에 공부, 공부, 공부하는 것이 얼마나 의미 없는 것인지를 제가 매일 깨닫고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이죠. 그런데 제가 제 자랑을 좀 했습니다마는 자세히 들여다보면 저희는 맞벌이 다둥이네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만성 피로와 과체중, 비염, 혈압, 성조숙증까지도 갖고 있던 집안입니다. 엄친아가 아닌 거죠. 그죠? 제가 지금부터 새로운 시대가 원하는 엄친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우리 몸은 쪼개고 쪼개고 쪼개서 우리 몸을 단 하나로 무엇인지 설명하려고 보면 뭘까요? 네, 맞아요. 세포예요. 우리 몸은 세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엄친아의 세포는 어때야 되는지 알고 계셔야 돼요.
우리 애는 세포가 엄친아야. 이런 얘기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세히 들여다보면 대한민국 사람들이 하버드 참 좋아하죠. 하버드에서 얘기했다고 하면 덮어놓고 믿는 경향이 있는데 이것도 하버드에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음식에도 피라미드가 있어요. 그래서 자주 먹을수록 좋은 음식과 자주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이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느낌 오시죠? 설탕, 자주 먹으면 좋을까요? 잡곡. 잡곡 중에서도 더 소화가 오래 걸리는 잡곡. 좋죠, 그죠? 여러분들 이쪽에 관해서는 상식이 굉장히 많아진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버드 대학의 음식 피라미드는 자주 먹어야 될 음식과 자주 먹으면 안 될 음식을 소개하기도 하지만 그 옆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아무리 잘 챙겨 먹어도 종합 비타민과 비타민 D는 필수로 먹어야 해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알고 계셨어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아이고 아이고 네. 종합 비타민과 비타민 D를 비롯한 우리 세포의 기를 살려주는 방법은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나는 너무 부지런하고 너무 깨끗한 밭을 갖고 있어서 수시로 과일과 채소를 따서 주구장창 아이들에게 먹일 수 있다. 손 한번 들어보실까요? 네, 내가 가지고 있는 땅은 하나도 오염되지 않은 땅이야. 내가 가지고 있는 땅은 아주 비옥해서 다농다작을 하지도 않아. 내가 가지고 있는 땅은 환경오염으로부터도 너무 자유로워. 그런 땅을 저희가 갖고 있지 못해요. 그죠? 그리고 그 땅에서 자라는 비타민과 미네랄의 원천이라고 할 수 있는 채소와 과일도 6시간, 7시간 이상을 영양소가 유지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묻습니다. 좋은 영양소, 탄단지, 비타민, 미네랄, 요새는 물도 중요해, 식이섬유도 중요해, 파이토케미컬도 중요해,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죠? 아침에 홈쇼핑 보시면 정수기 뭐 이런 것도 나오지만 계속 야채를 갈아대는 광고가 많이 나옵니다. 그죠? 예. 그 파이토케미컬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100% 손수 만들어줄 수 없다면 우리 가정에 우리 아이들의 세포에 정말 좋은 영양소를 공급해 줄 수 있는 제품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그 제품을 고를 때 저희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좋은 원재료로 전문가가 만들었니? 엄격한 인증시설에서 만들었어? 독성은 없니? 세포에게 온전히 잘 전달되니? 권위 있는 기관에서 인증을 받았니? 라는 질문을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하셔야 됩니다. 이해하셨습니까? 네. 어제 저희가 의미 있는 상을 좀 받았는데 일단 박수부터 좀 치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헬스케어 분야죠. 최고 권위의 시상, 대한민국 메디컬 헬스케어 대상을 받았어요. 예, 종합 비타민이죠. 유사나의 대표 종합 비타민 헬스팩 5관왕입니다. 그 옆에 있는 식사 대용 파우더죠. 3관왕이에요. 상을 받았다고 할 때 여러분들은 주목하셔야 돼요. 누가 그 상을 줬을까? 자세히 보시면 나와 있죠. 누가 줬습니까? 보건복지부. 또요? 네, 또요? 네, 또요? 네, 대한민국 정부가 인정하는 가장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 준 상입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5년째, 3년째 이 상을 미국 회사에서 만든 제품에 주고 있다는 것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남의 나라 제품 잘 안 줍니다. 그래서 그만큼 까다로운 기준을 통과해서 안 줄 수가 없는 제품이 유사나라는 것 한번 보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몇 가지 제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좋은 제품을 소개하면, 좋은 제품을 만나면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소개하는 사람에게 티가 나요. 그죠? 예, 내가 써보고 좋지도 않은 걸 소개하는 것만큼 곤욕이 없죠. 그래서 유사나 일하는 사람들은 곤욕이 적습니다. 왜요? 너무 좋으니까. 제가 오늘 아침에 화장하다가 유사나에서 나오는 앰플이 있어요. 실수로 그거를 반병을 쏟았어요. 예. 이런 반응이 나와야 돼요. 좋다고 하면서 쏟았는데 걸레로 막 닦아. 이거 좋은 제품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돼요? 이거 반병 쏟았어요. 예. <laughs> 제스처 막 나오죠. 그죠? 예, 저 누웠다가 일어났어요. <laughs> 그죠? <laughs> 아까우니까 꼼꼼하게 발라야 됩니다. 항산화 면역 제품부터 들어가겠습니다. C300, C600이라고 부릅니다. 저희 집에서는 정말 없으면 안 되는 제품이고요. 이거 없어지면 제가 미국 가야 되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예. 하이브리드라고 나와 있는데요. 2층이에요. 저희가 가솔린도 되고 뭐 전기도 돼요. 이러면 하이브리드 차라고 말하죠. 두 가지가 같이 있는 것을 하이브리드라고 하고요. 비타민 C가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있으면서 포도씨 추출물이 있습니다. 항염작용에 굉장히 탁월한 제품입니다. 염이라고 하는 질환들이 많죠. 피부염도 있고, 그죠? 비염도 있고, 그죠? 여러 가지 염이 있지만 그 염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반드시 소장하시고 지속적으로 섭취하셔야 됩니다. 저는 신랑을 잘 만나서 대대손손이 킁킁컹컹입니다. 아주 그냥 일하려고 저녁에 누워있으면 흐르는 비염, 막힌 비염, 난리 벗국이에요. 근데 요즘은 제가 유사나 만난 지 3년 차거든요. 저녁에 일하려고 노트북을 켜고 있어도 냉장고 소리밖에 나지 않습니다. 너무 감사한 일이죠. 새근새근 자는 아이들, 여러분들 집에 가시면 점검하세요. 내 아이가 새근새근 자고 있는가. 그래야 큽니다. 그죠? 잠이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염증 미루지 말고 잡아두세요. 코키논 30, 네, 저희 시아버님이 너무 좋아하는 제품이고요. 혈압이 좀 있으셔서 혈압약을 장기간 다량 복용하셨습니다.
좋은 영양을 만나면요, 병원에서 받아 먹는 약이 줄어듭니다. 여러분 알고 계시죠? 지금 혈압약 거의 끊으셨거든요. 팔순 넘으신 아버님께 제가 헬스팩과 코키논을 선물 드렸을 때 정보의 왕이세요. 인터넷 다 뒤지셔가지고 산삼 한문으로 쓰셔가지고 산삼보다 좋은 영양제, 국가대표들이 먹는 영양제 나한테 선물해줘서 고맙다 며느라 이렇게 이메일을 보내셨어요. 이 프라임입니다. 손상으로부터 보호해요. 우리 몸을 지켜주는데 염증이 생겼거나 긁혀서, 그죠? 입술이 까졌어요. 신생아 입술이 까져서 어떻게 해요? 그죠? 우리 뭐 바를 수 있어요? 유사나 제품은 뭐든지 바르실 수 있습니다. 그죠? 안전하기 때문에. 안전하다는 것은 조건이 없어요. 너는 안전하고 너는 안전하지 않아. 너는 먹어도 되고 너는 먹으면 안 돼. 이런 제품 먹으면 안 됩니다. 임산부도 노약자도 환자도 신생아도, 그쵸? 바르고 먹을 수 있는 제품이 좋은 제품입니다. 눈 건강도 너무 중요하죠. 저는 비전X를 아침 저녁 메가로 먹습니다. 저는 눈이 없으면 안 되는 직업이에요. 그죠? 눈이 없어도 되는 직업이 있습니까? 없죠. 여러분들 눈 강력하게 챙기셔야 하는데 안과 의사의 추천을 받아서 본사에 직접 사러 오시는 분들도 너무 많습니다. 유사나의 제품은 눈을 지켜주는 것 외에도 보호까지도 해줍니다. 어디로부터? 내 몸의 산화로부터도 지켜주지만 외부에 있는 나쁜 환경으로부터도 내 눈을 지켜줍니다. 그래서 눈 제품 너무 많죠. 알아보시고 유사나 선택하셔도 되고요. 유사나 선택하시고 느껴보시고 알아보셔도 됩니다. 어느 게 더 빨리 건강해지실까요? 드셔보시고 알아보시면 됩니다. 뭐가 이렇게 좋을까 알게 되실 겁니다. 마그네칼 D입니다. 어떤 미네랄들이 들어있을까요? 어떤 비타민이 들어있을까요? 네, 마그네슘, 칼슘, 비타민 D. 연구 안 하는 회사들은요, 아직도 마그네슘과 칼슘의 비율을 2대1로 쓰고 있습니다. 공부 안 하는 애들 거 먹으면 안 됩니다. 마그네슘, 칼슘은 1대1 비율이 최적의 배합 비율입니다. 유사나는 100% 자체 생산하죠. 석박사들 드글드글 데리고 있습니다. 월급 주면서 데리고 있어요. 이름만 올려놓고 석박사 있다고 하는 애들 믿으면 안 됩니다. 글루코사민. 한때 광풍이 불었다가 글루코사민이 조금 잠잠해졌습니다. 왜? 게껍질, 조개껍질 이런 걸로 만든 제품들은 우리 몸에 흡수가 잘 되지 않습니다. 유사나 제품 그렇지 않죠. 강황까지 들어있어서 아주 샛노란 산수유 색깔을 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D. 아까 말씀드렸죠? 하버드에서 반드시 누구라도 챙겨 먹어야 하는 생존 비타민이다. 얼마나 중요한 비타민이면 우리 몸에서 자체적으로 생산이 되겠어요. 그죠? 자체적으로 생산이 돼야 되는데 요즘은 생산이 안 돼요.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그래서 피부과 가면 비타민 D 주사를 맞기 위해서 줄을 서 있습니다. 비타민 D. 저희 이거 얼마 하지 않아요. 왜? 생존 비타민이기 때문에 유사나는 이런 제품에서 남기지 않습니다. 기업의 철학을 볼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죠. 예. 활성화된 비타민 D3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뼈 건강. 요거는 제 고객 중에 수선집 사장님이 계세요. 예, 또 교회 다니는 권사님도 계신데 열감이 많으신 갱년기를 지나면서 많이 힘들어하세요. 그래서 여성 호르몬제를 계속 투약하고 계셨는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여성 호르몬제 오래 먹으면 유방암 발병률이 굉장히 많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먹자마자 불안해지는 것이 바로 여성 호르몬제입니다. 이소플라본 꾸준히 드시면 약이 줍니다. 그래서 내가 갱년기를 준비하겠다 하시는 분들 여러 가지 제품 다 좋지만 이소플라본 반드시 주목하시고 섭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 건강도 챙겨야 됩니다. 장 건강이라고 해서 위와 장뿐만이 아니라 간 문맥이라고 하죠. 간과 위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위가 안 좋으면 간이 부담을 받아요. 엄마 없으면 아빠가 부담스럽죠. 그죠? 똑같습니다. 그래서 헤파실은 밀크시슬 추출물이 들어가 있는데요. 간 기능 주요 지표인 GOP와 GPT를 개선합니다. 좋아요? 좋다고 말해요? 증거 있어요? 어디서 인증받았어요? 어떻게 개선되죠? 라고 물어볼 수 있는 것이 바로 뭡니까? 스마트한 prosumer입니다. 네, 프로바이오틱, 명품 균주를 씁니다. 네, 똥개 넣어놓고 좋은 개라고 하면 안 됩니다. 그죠? LGG, BB12 어떤 균사를 쓰고 있는지 그 균사의 먹이는 위장, 소장, 대장에서 흡수하지 않는 아주 단단한 이눌린을 쓰고 있는지도 판단하셔야 됩니다. 알로엔즈, 유사나로 돈 벌어서 제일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알로엔즈 원 없이 먹어서 좋죠. 그죠? 아침, 점심, 저녁으로. 그죠? 여러분들 NK세포 아마 주목하실 텐데 암세포를 잡아먹는 세포입니다. 그 세포를 활성화시키는 응원하는 세포가 바로 알로엔즈입니다. 신경 스트레스, 마그네슘 파우더 믹스입니다. 발포예요. 그래서 따뜻한 물에 타서 저희 수험생인 아이들 줍니다. 저희 큰아이가 사교육 없이 특목고를 갔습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많이 부러워해요. 지 혼자 공부합니다. 저는 왜 공부가 중요한지만 이야기해 줍니다. 공부 안 했을 때 인생이 조금 험난할 수 있음만 그냥 알려줬어요. 단체 생활을 하니까 콜록콜록 기침하는 애들이 많아요. 그죠? 그럴 때마다 저희 아이는 통에서 꺼내서 뭔가를 먹습니다. C300도 먹고, 그죠? 여러 가지 챙겨 먹습니다. 그게 뭔가요? 건강한 습관을 저는 이미 물려준 거죠.
메타볼리즘, 예, 할렐루야 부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예, 체지방 감소 때문에 많은 도움 받고 계시죠. 체지방 감소뿐만 아니라 혈중 콜레스테롤을 개선하고 항산화에도 강력하게 도움을 주는 제품입니다. 네. 제품 시간만 있으면 그죠? 제가 뭐 몇 시간 정도 말씀드리면 좋은데 주어진 시간이 한계가 있어서 벌써 클로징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글이고요. 예, 유사나의 창업자이신 마이런 웬츠 박사님의 자서전에 나오는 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세포를 시작.
세포를 보살피고 보호하며 세포에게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하면 세포는 스스로 복구해 온 가족이 건강과 장수를 누리도록 해준다.
네, 이해하셨습니까? 엄친아는 뭐부터 다릅니까? 예, 엄친아의 엄마는 뭐부터 챙겨줍니까? 예, 뭐 물론 혼낼 때도 있고 그죠? 예, 뭐 할 때도 있지만 저희는 세포부터 챙겨주고 가는 그런 어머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족의 면역과 활기를 담당하는 전담 영양사 저희 집엔 있거든요. 여러분들 댁에도 있으십니까? 네, 없다면 많이 비싸지 않아요. 그 정도 투자할 수 있으니까 다른 비용 좀 줄이셔서 전담 영양사 채용하시길 바랍니다. 유사나의 멋진 제품과 함께 더 건강하고 더 즐거운 삶 누리시길 바라면서 오늘 제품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